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칼국수에 대해서 아십니까? 칼국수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칼국수는 밀가루를 반죽해 칼로 가늘게 썰어 만든 국수로 이름은 칼로 면을 썰어 만든 데서 유래했습니다. 천육백칠 년 규곤시해방에 처음 등장한 기록을 통해 조선시대부터 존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절면, 이라 기록된 이 요리는 지금의 칼국수와 다르게 메밀을 면 재료로 사용했습니다. 초기에는 밀가루가 귀한 재료였기 때문에 양반들이 먹던 고급 음식이었습니다. 지금의 칼국수는 육이오 전쟁 이후 미국의 원조로 밀가루가 우리나라에 들어와 값싸고 흔해지면서 서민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경부선과 호남선이 교차하는 대전이 밀가루 유통의 중심지이면서 다양한 이주민들이 모여들면서 칼국수가 대전의 대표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정부의 혼식 장려 정책으로 밀가루 음식이 더욱 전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농촌에서는 닭, 해안 지역에서는 바지락이나 굴, 산간 지역에서는 주로 멸치로 각각 국물을 내서 끓여 먹었으며 전라도 지역에서는 팥을 삶아 거른 국물에 팥칼국수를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칼국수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따뜻하게 칼국수 한 그릇 어떠세요?